마르코는 휴대가 필요해. 또 늦잠을 자버렸네. 안 마르코. 안녕, 마르코. <목소리> 아유 간신히 지각을 면했네. 어, 어. 그럼 조심해서 다녀오십시오. 어, 도련님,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. 자, 그럼 잘 다녀오십시오. 네, 그럼 갔다 올게요. <laughs> 와, 역시 부잣집 도련님은 나랑은 다르구나. 나도 희대 아저씨처럼 데려다주고 데리러 오는 사람이 있으면 숨이 턱에 차도록 뛰지 않아도 될 텐데. 조금만 더 일찍 일어나면 그럴 일 없잖아. 나는 정말 좋겠어요. 희대 아저씨가 아침 저녁으로 자가용으로 모시고 다닌다니까요. 아휴, 나도 희대 아저씨 같은 사람이 옆에 있었으면... 뭐야, 또그 얘기네. 그런 건 우리 집이랑은 상관없는 얘기니까 그만 잊어버리는 게 좋아. 실. 꼭 그렇지만은 않단다. 에? 마르코 왜요? 짜자자자자 짠! 네 옆에는 늘이 할아버지가 있단다! 그래서요? 흠, 두고 봐. 내가 마르코 너만을 위한 수행비서가 되어주마. 그게 정말이에요? 엄? 어? 아버님, 괜찮아요. 철없는 애가 한소린거요 그래요. 그것보다 수행비서가 뭘 하는지는 아슈? 자신 있어. 석기야넌 수행비서가 필요 없냐? 아, 전 괜찮아요. 왔어! 자, 그럼 할아버지는 나만의 수행비서가 되는 거예요. 와, 와! <웃음> <웃음> 나만 믿거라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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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 날. 마르코 아가씨, 이제 그만 <laughs> 눈을 뜨실 시간입니다. 아가씨라고요. 그게 누군데요? 좋은 아침입니다, 마르코 아가씨. <laughs> 아유, 할아버지. 할아버지가 아닙니다. 전 수행비서랍니다. 수행 비서요? 아 그렇지. 할아버지가 내 수행 비서가 돼주기로 했었죠. 이제 기억 나십니까, 아가씨? 아, 유 그랬지. 이제 생각났어요. <laughs> 좀속스럽지만 와, 또 지각이잖아. 왜 빨리 기억 안셨어요 할아버지? 아, 나 몰라. 아, 아 저저죄송해요난몇 저, 번이나 일어나시려고 깨워봤지만 꼼짝도 안 하길래 그만 난. 아, 또 지각하면 큰일인데. 야, 다녀올게요. 아시죠, 아가씨. 어서 뒷자석에 타십시오. 예? 서두르세요. 어, 어, 어. 아, 자, 네. 그럼 제 허리를 꽉 잡고 놓지 마세요. 가자. 힘내세요. 힘차게. 이빨 아, 저기 저기 할아버지. 아이고 들이세요 아가씨. 에이! 엉덩이가 아파서 못 타겠어요! 내려주세요 아이, 무슨 소리! 이제 곧학교 도착하니까 조금만 더 참으세요, 마르코 아가씨! 아야야야야! 아야, 아야. 제발, 할아버지! 숨만 멈춰주세요! 에이, <laughs> 아, 마르코... 엉덩이가 너무 아파서 탈 수가 없잖아요! 아, 그, 그렇지만... 헤이, hey, 베이비! 대체 무슨 일이야? 나르구나 곧 지각할 텐데 괜찮으면 같이 타고 갈래? 그래도 돼? 아이 고마워 저 그럼 부탁할게 에이, 마르코 할아버지 그만 돌아가 보세요 그럼 안녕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그리고 방과 후 아? 어서 타십시오 나르 도련님 고마워요 히데 아저씨 자 그럼 레이디들아 안녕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유, 나도 부잣집에 아가씨로 태어났으면 좋았을걸 마르코 아가씨 어? 어? 아가씨를 모시러 왔습니다요 마르코 너희 할아버지 아니야? 어째서 널 보고 아가씨라고 부르는 거야? 게다가 저 리어카는 또 뭐야 아아 잠깐만요, 할아버지. 그리 역할은 뭐예요? 아가씨를 태워갈 차랍니다. 어이. 자, 어서 오르세요. 마르코, 어떻게 된 거야? 안녕하세요. 우리 마르코 아가씨가 늘 신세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저, 할아버지. 전 타마랑 리아랑 같이 수다 떨면서 집에 갈게요. 자, 가자. 뭐? 그치만. 집만... 하지만, 아가씨. 자전거는 실패했었지만, 이거라면 걱정 없답니다. 아 그렇지 친구분들도 같이 타고 가시죠 자 타세요 아, 아, 저희도요 아, 아, <laughs> 이제 그만 나른애처럼 멋진 자동차라면 또모를까이 역할은 필요 없어요 비서는커녕 더 창피하다고요 마르코 앞으로는 데리러 오지 마세요 창피하자마세요 아, 아, 마르코 이다려아 아, 어? 할아버지랑 같이 온거 아니니? 네 아까 너희 데리러 간다고 큰소리 치길래 난 너랑 같이 온줄 알았지 뭐냐 그렇지만 실은 할아버지가 있죠 응? 나는 희대 아저씨가 있어서 부럽다고 말한 건 맞지만 아무리 그래도 리어카는 좀 다들 비웃었다고요 게다가 친구들 앞에서 큰소리로 아가씨라고 부르시지 않나 에구 이런 할아버지는 널 기쁘게 하려고 그랬던 거란다. 그게 좀 지나쳤는지 모르겠지만, 어휴, 일부러는 아니야. 할아버지는 언제나 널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뿐이란다. 어떻게 해야 나른의 희대영감처럼 멋진 희대가 될수 있을까? 좋아! 부탁드립니다. 제발요. 부디 날 비서 제자로 받아주십시오. 어떻게든 당신처럼 멋진 비서가 되고 싶어서 그럽니다. 아하, 그지만 갑자기 왜... 사부님, 부디 절 제자로 받아주십시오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왜 이렇게 늦으시지? 무슨 일이라도 생겼나? 어, 혹시 할아버지가... 마루코 아가씨께... 지금까지 신세가 많았습니다. 모자란 이수행 비서는 이만 떠나겠습니다. 늘 건강하세요. 아니고요. 설마 그럴 리가. 하지만 왜안 오시지? 드시죠. 아예 감사합니다. 아 고마워요 히데 아저씨. 음. 역시 아저씨가 만들어 주는 홍차가 제일 맛있다니까요. 감사합니다, 도련님. 아, 거참 맛있구만. 틀림없이 엄청 비싼 차로 만든 홍차겠지요. 그게 뭐 그저 홍차의 종류나 물의 온도, 차를 우리는 방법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예, 도련님께 맛있는 홍차를 대접해드리고 싶어하는 마음가짐이랍니다. 마음이요? 예, 갑자기 찾아와서 실례가 많았습니다. 천만에요. 싫은 손녀딸을 기쁘게 해주고 싶었는데 뜻대로 안 돼서 그만. 영감님은 굳이 에? 수행비서 흉내를 내지 않아도 있는 그대로 아주 멋진 할아버지십니다. 예, 정말 제가 멋진 할아버지일까요? 예, 저야말로 두분 사이를 늘 부러워하는 걸요. 예, 그럴 리가. 그리고. 그 사실은 누구보다 마르코 아가씨가 제일 잘 알고 있을 겁니다. 그럴까요? 아버님이 여태 안 오셨다고요? 응, 어, 그럴 텐다 어디서 뭐 하느라 여태 안 돌아오시는지 참. 할아버지가 진짜로 집을 나가신 걸까? 아. 미안하구나. 이렇게 늦은 줄도 모르고 난 그만. 많이 걱정했었니? 어, 할아버지, 죄송해요. 아깐 진심이 아니었어요. 나야말로 네 기분은 생각도 안 하고 오바했지 뭐냐. <laughs> 앞으로는 좋은 비서가 되마. 어, 비서 같은 거 필요 없어요. 뭐라고? 전 할아버지만 있으면 돼요. 할아버지가 최고인 거려. 마르코? 나도 니가 최고란다. <laughs> 아, 배가 고파서 그만. 가요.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. 에이. 가을을 저촉하는 벌레 소리가 울려 퍼지는 저녁 무렵. 두 사람의 마음은 훈훈하기 그지없는 것이었다.